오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respect, 존중입니다. 본문 로마서 십육 장에서는 스물다섯 명의 이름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명은 남자, 여덟 명은 여자고 십 절, 십일 절에서는 두 가정을 언급합니다. 이 스물다섯 명과 두 가정은 적어도 로마 교회 성도들 중 주님과 교회를 섬기는 면에서 뛰어났다는 공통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해 그들이 한 수고를 인정하고 그들에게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본문에 나오는 문안이라는 단어는 안부를 전하다라는 의미보다는 경의를 표하다, 경례하다라는 의미를 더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십육 장은 편지 말미에 고마웠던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 존중받아야 할, 그리고 실제 바울이 진심으로 존중하는 공동체 일꾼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특히 십육 장에 나열된 이름들 중에 반가운 이름이 몇 등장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루포 등이 그렇습니다. 바울은 어떻게 아직 가보지 않은 로마 교회의 사람들을 많이 알고 있었을까요? 사실 로마 교회는 특색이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처음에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세웠던 듯 싶습니다. 하지만 유대교와 그리스도교와의 갈등이 생겨나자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가 신자든 아니든 유대인 모두를 로마에서 추방했던 사건이 있었던 거죠. 자연히 유대인이 사라진 로마 교회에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자리를 잡았고 교회를 지켰겠죠. 그리고 이후 한 십 년인가요? 네, 지나서 추방령이 풀렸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로마와 로마 교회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로마 교회 안에는 두 가지 부류가 공존했습니다. 그리고 이들 사이에는 약간의 갈등이 생겼던 거죠. 돌아온 유대 그리스도인들, 또 그들이 없는 동안 로마 교회를 지켰던 이방 그리스도인들. 이런 특수한 상황임을 감안하면서 바울이 외부에서 만났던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교회의 헌신적인 일꾼들도 포함되어져 있었던 거죠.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릴까요? 로마 교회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었을까요? 오늘날 한국교회에서 볼 수 있는 대형 교회 정도 되었을까요? 아니면 이백 명, 삼백 명 정도는 되니까 뭐 성경에 쓰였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셨을까요? 네, 로마 시대였고 박해 시대였고 환란을 통과하고 있는 교회였음을 기억해 주시죠. 스캇 맥나이트의 거꾸로 읽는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언급합니다. 당시 로마 교, 로마에는 최소 다섯 곳의 가정교회가 있었다. 뵈뵈는 각 가정의 교회를 순방하며 바울의 편지를 낭독했을 것이다. 가정교회의 규모는 보통 이십 명에서 오십 명 정도였을 것이고 로마의 신도를 다 합하면 이백 명 정도였을 것이다. 어, 로마의 교회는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한 교회, 예배당 한 곳 이런 게 아니라 소규모의 가정교회로 다섯 곳 남짓한 성도들의 모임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개인의 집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인, 어, 스무 명에서 오십 명 정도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자, 그러면 로마, 로마서 십육 장에 언급되는 이 스물다섯 명의 명단은 매우 소중한 일꾼들의 목록입니다. 이백여 명 중에 스물다섯 명이든 아니면 삼십 명이 모이는 회집에서의 스물다섯 명이든 이들은 헌신적으로 교회를 돌보았고 주의 사역을 위해 힘썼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정도의 믿음의 동역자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하시죠. 하나는 나는 그런 일꾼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자칫 일꾼이라 함은 일하는 사람, 교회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 정도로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일꾼 말고 진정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의 사명을 제대로 부여받은 소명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인가 확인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어져 있지 않은데 단순히 일을 많이 한다고 일꾼은 아니라는 걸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죠. 부탁드리기는 어떤 업무를 맡기에 앞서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을 받은 바울과 같은 헌신자, 소명자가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는 그런 헌신자들을 만났는가입니다. 나에게 그런 동역자들이 있는가? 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와 함께 같은 마음으로 힘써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있는가 둘러보시죠. 만약 홀로 수고하고 있다면 그 역시 소중한 일이지만 어쩌면 바람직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에게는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고 로마 교회 역시 자체적으로 자신들의 공동체를 돌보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동역자가 되어야 하고 동역자들과 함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어, 저는 공동, 저는 꿈터 공동체를 시작하면서 소중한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을 시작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물론 지금도 함께하고 있고요. 어, 오늘이 지나면 벌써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되는데요. 그동안 우리는 공동체 울타리 안에서 서로 서로, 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할 수 없는 일들, 가령 뭘 고친다거나 옮긴다거나 뭐 설치하고 그런 힘쓰고 또 전문 분야가 필요한 일부터 시작해서 초신자를 환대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아이들을 돌보고 또 곤궁에 빠진 지체들을 격려하고 힘 북돋는 일들을 공동체 구석구석에서 이름 없이 감당하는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또, 또 개척교회 목사랑 열심히 성경 공부도 해주시고 큐티도 또 말씀 묵상도, 어, 부족한 목사가 하자는 대로 못 이기는 척 모두 열심히 따라주셔서 저 역시 적적함 없이 열심히 기쁨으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런 귀중한 동역자들에게 큰 도움을 받으면서 항상 지체들을, 어, 리스펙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좋은 동역자들에게 저 역시 리스펙할 만한 동역자가 되기 위해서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동역자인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 또 우리 꿈터교회 화이팅입니다.